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전 보방, 아, 미스터 포포보입니다. 네, 오늘은 계정이 복구당했고요. 네, 이름을 바꾸고 계정을 당한, 아, 계정을 복구당한 이벤트로 이벤트를 할 겁니다. 그건 바로 툰드라 드래곤을 한번 이벤트를 할 겁니다. 어우, 참여 기간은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이일까지입니다. 참여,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고, 그거 뭐였냐? 꾹꾹 눌러주시고 이유를 적어주세요. 내가 애는 안 하겠습니다. 저 지금 목소리가 안 좋아가지고. 그러면 제가 그 다음에 드빌 드래곤 빌리지 그거 이 친구 추가를 해주세요. 이렇게 보방간이하고 치면 제가 나올 거예요. 이게 그 친추를 눌러주시면 제가 다 알아서 이걸 해주겠습니다. 아, 이걸 여기다가 편지를 써가지고 이렇게 만약에 윤김준이하고 쳐봅시다. 보내기에서 아 이렇게 쓸 겁니다. 예. 잠깐만요. 왜 이렇게 합니다가 이상하게 이렇게 이렇게 보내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제가 한 팔월 이일 때 제가 보내주겠습니다. 그렇다면 많은 참여를 부탁합니다. 이건 드래곤 빌리지 원입니다. 둔트라 드래곤을 갖고 싶다면 많은 참여와 많은 구독하기, 많은 좋아요, 많은 뭐였냐? 아, 마른이 아니고 게다가 포포모 갖고 싶, 갖고 싶은데 포포모 알 갖고 싶은 저 주세요. 포포모를 갖고 싶습니다. 음, 갖고 싶다. 그럼 이만 뿅 합니다.